어, 됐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온다 온다. 오. 오! 앞에 앞에 오잖아.
올라가면서
야, 어쩜 좋을까? 앞에 보라니까. 그만 달라 해.
아 왜?
<laughs> 징하다 징해.
아 now doctor. Quick charge.
진짜 징하다 징해 그냥. 진짜 어쩜 좋을까? <laughs>
Now doctor.
앞에 보라고!
유효하지 않은 조선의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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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만 의자만 치고
진짜 꼴 좋다 그냥.
무시하고 꼴이 좋아. <laughs> 아니 짝퉁은 그래도 촌느끼리고
We go together, doctor. Now, doctor.
그만하라고.
Now, doctor! Very bad!
Very bad. 어, 어, 잠깐만.
오우 쓰리 heavy 좋은데? 어우 개빨리.
자, 지나와, doctor.
I am heavy weapon. Spy!
나.
아니 <laughs>
To the fish.
잠깐만. 총 사와야겠다. 어? 응?
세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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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번.
어? What the fuck? 아니 앞에 봐, 앞에 보라고. 오잖아.
Dying just makes heavy mad.
Quick me! I dare
Dare
이라고.
Why waste bullets on such a teeny man?
Fight me.
저, 저거, 저, 저거 막으러 가라.
어, 내가 다 내가
아니 삼대지 진짜 어쩜 좋아.
내려와, 딱대. 닌 큰일 났다. 아!
<laughs> 스파이 두개 다 큰일
자, 진짜, 덕다.
진짜 미치겠네.
이태비는 남아있어.
여기 남아있어. 아이! 진짜 돌겠네.
Charge me!
차지미 진짜.
Medic!
진짜.
Charge me!
<laughs> 아 그래?
Heavy is heavy is spy!
이야.
저 돼지 내려오잖아. 앞에 보라고, 앞에 보라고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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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고. 아이 그만 오버쓰라고 그래라.
아, 조.
아니 앞에 보시라고, 앞에 앞에 앞.
아, 왜? 아, 보고 있잖아, 보고 있잖아, 보고 있잖아, 보고 있잖아, 보고 있잖아.
좋아 좋아, 이대로만 하라고. 아
짜증.
있잖아.
아, 에.
나 나 샌디 좀, 샌디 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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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어택 때문에 힘들어.
너 샌디 좀 줘.
아, 먹어버렸어. 아, 에이래.
이거 샌디 한번 달라 김.
아, 아까 실수로 먹어버렸어. Doctor, this way.
아, 아니 굳이 거기 있어야 돼. <laughs>
We're spy.
No.
온다 온다 온다. 칼 들지 말고, 칼 들지 말고,
기다려봐. 자, 자, 으아, 자.
칼 말고, 칼 말고. <laughs>
아, 잘못.
칼, 칼 말고, 칼 말고.
아, 잡을 거야. 잡고 있잖아.
칼부터 집어넣어.
Yet!
아, 이제 이제 하지 말고. 이제 둘이서 그러네, 씨발.
Let us fight man versus tiny baby man.
진짜 쌍으로 그러면 어쩌자는 거야. 아, 뒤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
아, 왜? 아, 야.
아,
아 톡박스야 씨발.
아, two 박스 나와서? 아, 나도 two 박스네.
어.
뭐야?
아, 개꿀잼. 아, 나 화끈한 선 나왔네.
나 진짜 존나 화끈하다 씨발 그냥.
<laughs> 야, 이래봬도 이 tier 마키나 나왔다.
나 이 tier 뾰족내쯤 한번 나왔는데 이걸로 마실래?
<laughs>
대적하기 처음 맞아보실래요?
Administrators on the warpath, Heavy. I need this done.
<laughs>
자, 나 닥터.
아 씨발 깜짝아.
나 죽었잖아. 잠깐만, 시작했는데.
스포 한번 할까? 어, 오스트가 있다.
어?
오스트가 있다.
네 없어요.
아!
가자.
아!